치매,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다시 지킬 수 있는 시간 이야기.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머니가 며칠 전 식사했던 일을 전혀 기억 못하시고 내가 밥을 먹었나? 하며 물으실 때 단순한 건망증일까 아니면 치매일까? 불안한 마음이 들죠. 치매는 단순히 나이를 먹어 생기는 현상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일상과 기억 그리고 관계를 서서히 지워가는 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빨리 알아차리고 제대로 관리한다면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치매, 기억의 병이 아닌 뇌의 병. 치매는 뇌의 기능이 서서히 손상되면서 기억력, 언어력, 판단력 같은 여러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정상적으로 생활하던 사람이 후천적으로 변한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흔히 치매 기억력 저하로 생각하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뇌세포의 점진적인 손상이 있습니다. 특히 뇌 안에 신경 전달 물질이 줄어들고 세포 사이의 연결이 약해지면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건망증과 치매, 그 미묘한 차이. 건망증은 부분적으로 잊는 겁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식사한 건 기억나는데 메뉴가 기억나지 않는 것. 하지만 치매는 경험 자체를 잊습니다. 내가 밥을 먹었었나? 이렇게 경험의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즉, 기억이 단순히 흐릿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의 흔적이 뇌에서 지워지는 병리적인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단계별로 달라지는 치매의 얼굴. 초기 익숙한 세상이 낯설게 느껴질 때 일 단계 치매는 아주 미묘하게 다가옵니다. 최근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며 익숙한 길에서 잠시 멈칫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시기에는 아직 혼자 생활이 가능합니다. 많은 가족들이 나이 들어서 그래 하며 지나치지만 바로 이 시기가 치매를 늦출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단계 세상이 점점 흐릿해질 때 시간, 장소, 사람을 구분하기 어려워지고 익숙한 집에서도 길을 잃습니다. 전에는 즐겁던 대화가 피곤하게 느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기도 하죠. 이 시기에는 부분적인 보호와 감독이 필요합니다. 삼 단계 몸과 마음이 함께 다쳐갈 때 뇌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면서 대화, 식사, 움직임조차 어려워집니다. 사랑하는 가족조차 알아보지 못하고 거울 속의 자신에게 낯설어합니다. 이 시기에는 완전한 돌봄이 필요하죠. 치매는 한 가지 원인이 아니다.
치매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형 치매와 혈관성 치매가 있지만 우울증, 갑상선 기능 저하, 영양 결핍, 약물 부작용 같은 치료 가능한 원인성 치매도 있습니다. 즉, 모든 치매가 되돌릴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회복이 가능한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정밀 검사와 진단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약물 치료 그리고 잘 쓰는 법. 현재 사용되는 치매 약물은 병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진행을 늦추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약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아세틸콜린 분해 억제제 뇌의 기억 회로를 돕는 약. 둘째, 엔엠디에이 수용체 억제제 신경세포 손상을 막는 약. 두 가지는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약마다 부작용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의의 처방 아래 단계별 조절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초기부터 무조건 강한 약을 쓰는 것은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치매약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보호자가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일. 환자의 변화를 꾸준히 기록하세요. 작은 행동 변화가 약물 반응이나 부작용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치매는 가족의 병이기도 합니다. 돌봄이 장기화될수록 보호자도 지쳐갑니다. 반드시 주변의 도움과 지원 체계를 함께 활용하세요. 삼. 치료의 목표는 기억 유지가 아니라 삶의 질 유지입니다. 완치보다는 지금의 나를 오래 유지하는 것, 그것이 치료의 현실적이고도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희망은 있다. 조기 발견과 꾸준한 관리. 치매는 한 번에 무너지는 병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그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는 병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가벼운 건망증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미세한 뇌의 변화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사회적 교류, 그리고 꾸준한 두뇌 활동이 치매 예방과 진행 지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는 기억을 빼앗는 병이지만 그 기억 속에는 사랑과 함께 살아온 시간이 담겨 있습니다. 그 시간을 지키는 건 기적이 아니라 관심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치매 예방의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니라 기억을 지켜주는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지금 그 시간을 함께 지켜가세요.